안녕하세요. 빌라마켓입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지하주차장을 품은 쓰리룸입니다. 지상 주차까지도 완벽한 매물이고요. 석바위역 도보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위치까지 완벽한 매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엔 신발장, 일괄 소등키, 중문이 보이고요. 내부에 들어서면 이렇게 대형 거실이 보입니다. 대가족이 모일 수 있는 거실이에요. 노란색 우물등이 따뜻한 느낌을 주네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다음은 거실과 바라보는 주방인데요. 냉장고는 기본 두 대 설치가 가능하며 아일랜드 식탁은 기본 옵션입니다. 수납장이 엄청 많네요. 메인 욕실은 심플하게 black and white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무려 베란다를 두 개나 품었습니다. 왼쪽 베란다고요. 오른쪽 베란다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방 역시 크게 잘 빠졌고요. 문 앞 화장대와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 마지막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주안동에 위치한 지하주차장을 품은 신축빌라 쓰리룸이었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삼억 초반대부터 있으며 최저 실입주금 삼천만 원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